대한민국 여자 배구는 지금 한때의 영광을 뒤로하고 절체절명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반복되는 패배, 사라진 해결사, 무너진 시스템. 하지만 그 모든 흐름을 바꿀 단 아홉 명의 이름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귀화 선수부터 논란의 중심에 선 스타까지 지금부터 한국 여자 배구를 구할 드림팀 탑 세븐의 정체를 공개합니다. 보시고 나면 당신의 생각도 바뀔 겁니다. 위치 칠, 이재영. 논란을 넘어 다시 무대로. 진짜 에이스의 귀환 가능성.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 분위기가 묘하게 달라지는 선수가 있다. 대표팀이 흔들릴 때마다 사람들은 본능처럼 이 이름을 떠올린다. 이재영, 과거에는 미래라 불렸고 지금은 위기의 배구를 살릴 마지막 카드로 회자되고 있다. 김연경 이후 한국 여자 배구는 공격의 핵을 잃었다. 공을 받아도 마무리할 선수가 없다는 사실. 그것이 가장 잔인한 현실이다. 국제 무대에서의 연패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결정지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구조의 문제다. 그리고 그 공백에 이재영만큼 정확하게 들어맞는 퍼즐은 없다. 일본 B리그에서 정규리그 엠브이피 이 회, 챔피언 결정전 엠브이피 일 회, 다섯 시즌 연속 베스트 칠. 이 모든 기록은 단순한 스타성을 넘어 진짜 실력으로 증명된 숫자들이다. 득점력, 타이밍, 집중력, 어느 것 하나 부족하지 않다. 게다가 그녀는 공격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다. 수비, 리시브까지 겸비한 대표팀이 필요로 하는 전천후 윙 스파이커다. 경기가 흔들릴 때 코트 한복판에서 흐름을 바꾸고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진짜 게임 체인저이기도 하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넘어야 할 장벽이 존재한다. 이천이십일 년 학교 폭력 논란. 그 사건 이후 그녀는 국가대표 자격이 무기한 정지됐다. 사회적 비판은 지금도 여전히 존재한다. 하지만 우리는 냉정하게 질문할 수밖에 없다. 지금 이 대표팀에 이재영만큼 점수를 낼 수 있는 선수가 과연 있는가? 답은 없다. 적어도 지금은. 그렇다면 우리는 고민해야 한다. 실력으로 증명할 수 있는 선수가 국가를 위해 다시 뛸 수 있는 기회를 줄 수는 없는 것인가? 협회는 이 문제를 단순한 사면이 아니라 조건부 계약이라는 틀 안에서 검토 중이다. 공식 사과, 사회봉사, 그리고 실적으로만 평가받는 시스템. 이 모든 과정을 감당할 수 있다면 그녀의 복귀는 용서가 아닌 국가적 전략이라는 새로운 의미를 가질 수 있다. 이재영은 지금 말없이 몸을 만들고 있다. 감정이 아닌 결과로 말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날이 다시 온다면 그녀는 단순한 복귀가 아닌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운명을 걸고 다시 뛸 것이다. 그 결과를 이제는 코트 위에서 확인할 차례다. 위치 유스기 이다영.
흐름을 설계할 마지막 세터, 기회를 준비하는 천재 플레이메이커. 한국 여자 배구의 가장 큰 약점, 그건 화력이 아니다. 문제는 세터다. 모든 공격이 예측 가능하고 공격수들의 능력을 백 퍼센트 끌어내지 못하는 이유. 그 중심에는 전략을 설계할 수 있는 세터의 부재가 있다. 그 이름이 다시 거론되기 시작했다. 이다영. 한때는 천재 세터라 불렸고 이제는 잊힌 이름이지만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조율자다. 이다영은 볼 배급이 빠르고 유연하다. 타점, 높낮이 속도, 각각의 공격수에게 맞춤형 토스를 전달하며 경기의 리듬을 설계한다. 그녀는 단순히 공을 올리는 선수가 아니다. 경기의 방향을 바꾸고 플레이 전체를 오케스트레이션하는 지휘자다. 프랑스, 루마니아, 그리스, 그리고 지금은 미국 프로리그 샌디에이고 모조에서 주전 세터. 그녀는 지금도 세계 무대에서 자신을 증명하고 있다. 하지만 이다영에게도 지울 수 없는 그림자가 있다. 자매와 함께 불거졌던 학교 폭력 논란. 그 사건 이후 대표팀과 V리그에서 완전히 퇴출당한 상태다. 사회적 신뢰, 팬들의 비판 모두 무겁게 다가온다. 그럼에도 기술적으로 냉정히 말하면 이다영은 지금 대표팀에 반드시 필요한 유형의 세터다. 이재영, 라셈, 실바 같은 공격수들이 제 힘을 쓰기 위해선 그들을 조율할 중심이 있어야 한다. 이다영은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국내 자원이다. 협회 내부에서는 그녀의 복귀를 조건부로 논의 중이다. 국가와의 계약, 실적 중심의 재평가, 그리고 철저한 사후 검증, 모든 기준을 충족한다면 그녀의 복귀는 용서가 아닌 승리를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볼 수 있다. 이다영은 지금 입으로 말하지 않는다. 경기력으로, 준비로 다시 입증하겠다는 의지로 움직이고 있다. 세터는 리듬이다. 그리고 한국 여자 배구는 지금 그 리듬을 절실히 필요로 한다. 그 리듬을 다시 만들어줄 사람. 그 이름이 이다영일 수도 있다. 위치 오, 레티치아 모마, 바소코. 우승을 아는 선수, 지금 대표팀이 가장 절실히 필요한 리더십. 한국 여자 배구는 지금 점수보다 더 절실한 것이 있다. 바로 승리의 기억이다. 무수한 랠리 속에서 경기를 끝내지 못하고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흐름을 내주는 대표팀. 그들에게 필요한 건 누군가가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몸으로 보여주는 존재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이름, 레티치아 모마 바소코. 그녀는 단순히 잘하는 선수가 아니다.
그녀는 이긴 선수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의 우승을 이끈 절대적인 주포, 정규리그도 챔피언 결정전도 그녀 없이는 설명이 불가능하다. 챔프전 세 경기에서만 무려 백구 점을 쓸어 담았다. 엠브이피 수상은 당연한 수순이었다. 그녀는 결정적인 순간에 더 강해지는 선수다. 공이 올라오면 망설임 없이 날아오르고 상대 블로커가 앞을 막아도 흐름을 뒤집는 공격을 해낸다. 그리고 그 공격이 팀을 우승으로 이끈다. 그게 모마 바소코가 가진 가장 큰 힘이다. 대표팀엔 지금 이 능력이 없다. 큰 경기에서 주저하지 않고 점수를 책임질 수 있는 선수. 국내에도 아직 이런 무게감을 가진 선수는 드물다. 하지만 모마의 귀화는 단순하지 않다. 그녀는 카메룬 출신, 법적으로는 우수인재 특별 귀화라는 경로가 필요하다. 그녀가 귀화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힌 적도 없다. 그래서 가능성은 제한적이다. 그러나 결과로 말하는 스포츠 세계에서 그녀만큼 우승이라는 성과를 입증한 선수는 찾기 어렵다. 한국 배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건 스타가 아니라 우승을 경험한 프로페셔널이다. 모마는 그 상징이다. 법무부, 협회, 체육회, 만약 그녀의 존재를 국가대표팀의 실질적 전력 상승 요소로 평가한다면 지금이야말로 승리를 아는 리더를 품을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다. 모마 바소코는 이미 코트 위에서 증명했다. 이제 우리가 결단할 시간이다. 위치 사, 메가와티 한게스트리 페르티위. 팬이 먼저 선택한 스타. 배구 한류를 이끄는 감성형 아포짓. 지금 한국 배구에서 가장 많은 팬을 가진 외국인 선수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이름 하나가 단번에 떠오른다. 메가와티, 인도네시아의 배구 여제이자 B리그의 흥행 주역. 사람들은 그녀를 메가트론이라 부른다. 단순한 별명이 아니다. 그 별명엔 공격력, 존재감, 그리고 보여주는 배구가 담겨 있다. 대전 정관장을 칠 년 만에 플레이오프로 올려놓은 주역, 칠 사 육 득점, 득점 칠 위, 하운드 엠브이피, 스탯도 확실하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힘은 숫자 너머에 있다. 메가와티는 배구장을 떠나 문화와 콘텐츠로 팬들과 소통한다. 굿즈가 팔리고 에스엔에스가 터지고 팬미팅이 열린다. 그녀가 있는 곳에는 항상 팬들이 모이고 응원이 따라붙는다. 그녀는 이방인이 아니다. 이미 한국 팬들 마음속에 들어와 있다. 그래서 누구보다 자연스럽게 대표팀 유니폼을 입는 상상을 하게 된다. 물론 그 길은 간단하지 않다. 그녀는 비한국계 외국인, 법적으로는 우수인재 특별 귀화가 필요하다. 귀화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히지도 않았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서다. 그리고 그 정서는 이미 움직였다. 팬들이 먼저 그녀를 대표팀에 보고 싶다고 말한다. 그녀의 귀화는 논란이 아니라 축제가 될 수 있다. 대표팀이 지친 팬들에게 다시 희망을 줄 수 있는 스토리, 단순한 전력 강화가 아닌 배구 한류의 상징이 될 수 있는 이야기다. 협회가 움직인다면 메가와티는 단순한 귀화 선수를 넘어 국가대표팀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메시지가 될 수 있다. 실력, 인기, 진정성, 그녀는 모두 갖췄다. 지금 태극마크를 가장 설득력 있게 소화할 수 있는 유일한 비한국계 선수일지도 모른다. 그녀는 선수가 아니라 현상이다. 위치 삼. 지젤 실바. 통계를 넘어선 파괴력, 마지막 화력 카드. 한국 여자 배구가 지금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문제, 그건 공격이다. 김연경이 은퇴한 이후 대표팀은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선수를 잃었다. 공은 뜨지만 결정은 나지 않는다. 리시브는 받아냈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공백 속에서 한 이름이 떠오른다. 지젤 실바, 쿠바 출신, B리그를 지배한 가장 폭발적인 아포짓 스파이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천오 점. 단순한 일 위가 아니다. B리그 역사상 최초로 이 년 연속 천 점 이상을 기록한 선수다. 그녀는 매 경기 상대를 파괴했다. 서브, 리시브, 공격, 모든 수치가 리그 최상위권. 경기의 흐름이 그녀의 손끝에서 바뀌었다. 대표팀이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능력, 바로 이 결정력이다. 하지만 문제는 있다. 지젤 실바는 한국인이 아니다. 귀화도 대표팀 발탁도 단 한 번도 직접적으로 언급한 적이 없다. 게다가 그녀는 현재 아제르바이잔 국적도 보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에이아이에프비 규정상 국가연맹 변경은 단 한 번, 이중 국적 문제, 기존 국적 포기 여부, 정치적 판단까지 모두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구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지젤 실바의 이름을 외치는가? 그 답은 간단하다. 그녀는 공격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지금 한국 여자 배구는 기술이 아니라 해결사가 필요하다. 누군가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해줄 수 있어야 한다. 그 한 방이 흐름을 바꾸고 전술을 흔들고 승리를 가져온다. 지젤 실바는 그걸 할 수 있는 선수다. 협회가 법률적 난관을 극복하고 진심으로 그녀의 귀화를 추진한다면 그 선택은 단순한 영입이 아니라 대한민국 여자 배구가 다시 이기겠다는 선언이 될 것이다. 지금 그녀는 코트 위에 있다. 조용히, 묵묵히, 다음 시즌을 준비하며 언젠가 올 또 다른 도전을 기다리고 있다. 그 도전이 태극마크라면 우리는 그녀의 스파이크 한 방이 한국 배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순간을 직접 보게 될지도 모른다. 위치티니 레베카 라셈. 진심으로 돌아온 이름, 감동이 되는 귀화 스토리. 가끔 실력보다 더 강하게 우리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있다. 그건 진심이다. 레베카 라셈. 그녀의 이름이 다시 V리그에 등장했을 때 많은 이들은 과거의 기억부터 떠올렸다. 이천이십일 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의 첫 시즌. 짧았고 많이 아쉬웠다. 하지만 그녀는 떠난 뒤에도 한국을 잊지 않았다. 그녀는 성장했다. 그리스, 푸에르토리코를 거치며 기량을 다듬었고 무너졌던 자신감을 되찾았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흥국생명에 복귀하며 한국 땅을 다시 밟는다. 이건 단순한 귀국이 아니다. 이건 놀라운 진심이다. 그녀는 말했다. 한국 대표로 뛰고 싶다. 그녀의 아버지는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에 국적 귀화 가능성을 직접 문의했다. 그녀는 단순한 외국인이 아니다. 어머니가 한국인인 재미혼혈 삼 세. 법적으로도 혈통 귀화가 가능한 케이스다. 무엇보다 그녀는 한국을 선택하고 있는 중이다. 팬들 역시 그녀의 복귀를 환영했다. 이름은 외국 이름이지만 그녀가 보여주는 헌신, 애정, 태도는 어느 누구보다 한국적이다. 이런 선수가 대표팀 유니폼을 입는다면 팀은 단순히 전력을 강화하는 것을 넘어서 분위기를 바꾸고 감정을 회복하고 응집력을 회복할 수 있다. 기량은 이제 지켜보면 된다. 그녀는 더 이상 미완의 유망주가 아니다. 성장을 증명했고 돌아올 자격을 얻었다. 레베카 라셈의 귀환은 정책이 아니라 스토리다. 대표팀이 위기에 빠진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건 단순한 점수가 아닌 다시 하나가 되는 감정일지도 모른다. 그 중심에 이제 레베카 라셈이라는 이름이 자리를 잡고 있다. 위치 일. 오드리 박. 한국 여자 배구의 미래를 설계할 유일한 세터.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름. 한국 여자 배구는 지금 모든 퍼즐이 어긋난 것 같은 혼란을 겪고 있다. 공격수가 있어도 공격이 통하지 않고 수비를 해도 흐름을 바꾸지 못한다. 그 이유는 분명하다. 코트를 조율할 진짜 설계자가 부재하기 때문이다. 지금 대표팀이 가장 시급하게 찾고 있는 존재. 그거는 공격수를 빛나게 할 똑똑한 세터다.
그리고 그 중심에 단 하나의 이름이 떠오른다. 오드리 박, 한국 이름 박혜린, 미국에서 태어난 재미교포 이 세이자 엔씨에이에이 디비전 일 무대에서 유씨엘에이의 주전 세터로 활약한 엘리트 플레이어다. 신장 백팔 센티미터, 토스 안정성, 블로킹 기여도, 모든 것이 기존 한국 세터들과는 다른 차원의 스펙이다. 하지만 우리가 그녀에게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지 신체 조건이 아니다. 그녀는 세터의 본질인 판단력과 리듬 조율에서 탁월함을 보인다. 빠르게 볼을 배급하고 공격수의 성향을 이해하며 상대의 블로킹 타이밍을 무너뜨리는 감각. 이것이 오드리 박이 가진 진짜 무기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 하나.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대표팀을 목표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있다. 페르난도 모랄레스 감독이 직접 발굴하여 대한배구협회에 추천했고 이미 복수국적 신청도 진행 중이다. 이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다. 협회가 먼저 움직인 최초의 재미교포 전략 카드. 그녀는 케이비에이가 장기 프로젝트로 육성하고자 하는 핵심 파일럿 케이스다. 그만큼 법적, 행정적 리스크가 적고 귀화 절차 역시 명확하다. 한국 배구가 이제는 외부 자원을 활용해 새로운 시대를 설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이름이다. 물론 오드리 박은 아직 프로리그 경험이 없다. 하지만 이건 약점이 아니라 유연성이다. 특정 시스템에 물들지 않은 상태에서 대표팀 전술에 완벽하게 융합될 수 있는 백지 같은 자원, 감독의 전술 철학에 맞춰 새로운 스타일의 세터로 재구성할 수 있는 최적의 플레이메이커다. 그녀는 선택이 아니다. 전략이다. 대표팀이 다시 뛰려면 흐름을 읽고 방향을 제시할 설계자가 필요하다. 그 자리에 지금 오드리 박이라는 이름이 가장 적합하게 떠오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여자 배구가 다시 흐름을 바꿀 수 있을까? 그 시작은 그녀의 손끝에서 나올지도 모른다. 우리가 기다려야 할 건 새로운 스파이크가 아니라 새로운 패스일지 모른다. 오드리 박. 그녀는 지금 태극마크를 향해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다가오고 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일곱 명의 선수들. 그들은 단순한 개인이 아닙니다. 무너진 대표팀을 다시 일으킬 전환점이자 새로운 시대를 이끌 상징입니다. 선택은 이제 현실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라면 이 열네 명 중 누구를 진짜 태극마크에 올리시겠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우리는 계속해서 한국 배구의 변화를 추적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